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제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 그 심리학자인 아로우라고 하는 박사님이 실험을 했답니다. 원숭이 새끼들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에, 한쪽은 좀 딱딱한 철사로 만든 어미 모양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젖병을 꼽아 놓고요. 또 한쪽은 아주 부드러운 헝겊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든 젖병을 꼽아 놨답니다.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이렇게 철사로 만든 어미나 또 헝겊으로 만든 어미에게 붙어서 이제 젖병을 빨았는데, 점점 점점 이 원숭이 새끼들이 부드러운 부드러운 헝겊으로 이렇게 만든 에, 어미 모양 쪽에 에, 가붙더라는 겁니다. 그쪽에 젖병을 빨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실험이 아로, 아로 실험입니다. 아로 법칙이라고 하는 예, 예, 법이 예, 이론이 나옵니다. 짐승이든 사람이든 부드러운 것을 좋아합니다. 온유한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지도자들 보면 독재자, 힘의 힘, 힘, 권력으로 백성들을 압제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망합니다. 그 정권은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백성들 속으로 들어가서 경청하고 또 위로해주고 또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지도자. 이런 지도자 왜 안 나올까요? 아, 왜 그럴까요? 그러면 백성들이 얼마나 따를까요? 여러분, 인간관계가 그렇습니다. 뭐 법, 또 뭐 원칙 이런 것만 강조하는 사람들은 별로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아, 그러세요? 예, 그러십니까? 그리고 수용하고 융통성이 있는 사람을 좋아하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르호보암이 아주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삼 일 후에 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원로 그룹과 자기 또래 그룹에게서 뭔가 조언을 딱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또래 그룹의 조언을 그대로 수용해서 백성들에게 우리 아버지는 너희들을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징치하리라. 아, 이렇게 그냥 아주 독하게 백성들을 혹독하게 지배하겠다. 이러니 백성들이 마음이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솔로몬 시대 때도 그 세금 내느라고 허리가 휘고 그 성전 짓고 왕궁 짓느라고 그냥 노동력이 착취당해가지고 그렇게 고단하고 힘들었는데 솔로몬 시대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대를 만들겠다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떠나죠. 그래서 여러분 십오 절을 보세요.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에게 아히야 선지자가 자기 옷을 찢어서 열 조각을 주잖아요. 그러면서 나라가 두 조각, 열 조각으로 열두, 열두 지파가 그렇게 나눌 거라고 하는 예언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그렇게 나라가 나뉘게 돼요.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이 르호보암의, 르호보암의 말을 듣고는 완전히 르호보암에게서 어, 떠납니다. 르호보암을 버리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면서 버리는 거야? 우리가 다윗과 <laughs> 무슨 상 관계가 있느냐? 다윗까지도 버리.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은, 받을 유산도 없도다. 막 그래서 역사를 부정합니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요. 너희들 잘 먹고 잘 살아라. 아마 침을 뱉었을 겁니다. 너희들이나 잘 먹고 잘 살아라. 알았어. 우리는 우리대로 살 거야. 잘 먹고 잘 살아봐. 그리고 떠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래서 나라가 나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좀 부드럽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예, 좀 경청하면 얼마나 좋아요. 좀 수용하면 얼마나 좋아요.
아, 여러분 보세요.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유다지파, 다윗 유다지파잖아요. 솔로몬 유다지파, 르호보암 유다지파. 자기 지파만 지금 붙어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 하나가 또 붙죠. 그래서 여러분 십 대 이입니다. 나머지는요. 예, 나머지는, 나머지는 여로보암이 돌아왔다는 얘기를 듣고 여로보암에게 딱 붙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 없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혼자 잘 먹고 잘 살아 그러고는 다 떠나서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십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 지경을 만들었어요? 예, 르호보암이 잘못한 겁니다. 지도자가 잘못한 겁니다. 여러분, 백성들은 죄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문제죠. 교회 성도들이 무슨 문제예요? 목사가 문제죠, 사실. 성도들은 열심히 열심히 나와서 몸 바치고 마음 바치고 물질 바쳐서 애쓰고 수고해요. 그런데 지도자가 문제입니다. 목사가 부족하니까 목사가 그냥 르호보암처럼, 예, 그렇게 딱딱하게 그렇게, 예, 제왕적으로 하고요. 백성들을, 성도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요. 막 그러니까 성도들이 힘든 거예요. 더. 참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요. 저도 많이 깨닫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인간관계 어떤 관계 속에 어떤 공동체에 있든지, 어떤 자리에서 어떤 사람과 함께 일하든지 교만하고 딱딱하면 버림받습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이기적인 욕심이 많은 사람은 버림받습니다. 다시 안 만납니다. 좀 허용하세요. 좀 들어주세요. 먼저 숙이면 뭐, 뭐, 응? 문제가 있습니까? 뭐 웃는 낯에 침 못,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 좀 들어줬으면 얼마나 나라가 평안하고 좋았을까요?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 이 말씀 속에서 큰 교훈과 깨달음을 받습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 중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본체시면서 땅까지 내려왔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겸손해야 됩니다. 부드럽고 겸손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님의 마음으로 온유하고 겸손하게 경청하며 먼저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도 많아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나 모질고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아서 교만해서 내 주변에 사람들이 떠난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따뜻한 은혜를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